최근 방송된 미스터트롯 삼에서 김용빈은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발언으로 모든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영탁을 자신의 사부로 밝히며 그동안 차분하고 성실한 이미지로 알려졌던 자신을 한순간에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으며 김용빈의 개인적인 여정과 그가 가수로서 성장해온 과정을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그동안 트로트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열정을 방송을 통해 계속해서 공유해왔습니다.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꿈을 키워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는 이미 알려졌지만 그가 영탁이라는 거장에게 가수로서의 길을 열어준 사부가 있다는 사실은 예상치 못한 소식이었습니다. 김용빈은 그동안 숨겨졌던 이 사실을 고백하며 영탁 선배님이 저희 사부님이세요. 그분이 제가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많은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가 영탁에게 받은 영향을 고백하면서 팬들과 심사위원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가 과거의 차분한 이미지를 유지한 채 독립적인 길을 걸어왔던 이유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영탁은 이미 미스트롯 시리즈에서 뛰어난 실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가수로 그의 음악적 스타일과 역량은 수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이 영탁과 인연을 맺고 있다는 사실은 예기치 못한 이야기였습니다. 김용빈은 영탁 선배님의 영향 아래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었고 그가 전달한 가수로서의 기술과 마인드는 그에게 큰 도움이 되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 고백이 공개되면서 팬들은 그동안 김용빈이 보여주었던 차분하고 독립적인 성격 뒤에 숨겨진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로 인해 김용빈의 이미지가 다시 한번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장윤정은 이 고백에 대해 예상치 못한 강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장윤정은 김용빈이 처음 미스트롯에 참가할 때 그의 무대를 보고 많은 가능성을 느꼈고 그래서 그를 선택했다 며 그가 미스트롯의 참가자로서 어떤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지 확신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이 영탁과의 관계를 공개하자 장윤정은 알았으면 처음부터 너를 선택하지 않았을 거야 라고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이는 장윤정이 김용빈이 영탁의 제자임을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영탁에게 영향을 받으며 노래하는 모습에 실망감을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장윤정의 발언은 그동안 미스트롯에서 심사위원들이 참가자들에게 보여준 감정과 신뢰와 연결됩니다. 심사위원으로서 장윤정은 참가자들이 실력을 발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성장과 진심에 집중하며 선택을 해왔습니다. 김용빈의 고백은 장윤정에게 일종의 배신처럼 다가왔을 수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이 영탁이라는 거장과의 인연을 통해 성장했다는 사실이 장윤정에게 불편하게 느껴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김용빈과 장윤정 사이의 감정선만이 아니라 미스터트롯 삼에서 참가자들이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었습니다.
김용빈의 고백은 그가 영탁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이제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다는 중요한 순간을 의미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스트롯 삼 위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들었으며 참가자들 간의 개인적인 인연과 신뢰가 어떻게 그들의 경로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김용빈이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고 자신의 독특한 매력과 실력을 발휘할지에 대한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팬들에게 단순한 고백을 넘어서 김용빈이 앞으로 펼칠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켰습니다. 결국 김용빈의 비밀 공개와 장윤정의 반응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단순히 하나의 에피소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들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재조명하게 만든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영탁과 김용빈의 관계, 그리고 장윤정의 실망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참가자들 간의 상호작용과 성장, 그리고 그들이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김용빈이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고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팬들의 기대가 한껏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 발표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결혼 발표회가 예상치 못한 분위기로 전개되며 두 사람은 각자의 분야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스타들로 그들의 결혼 소식에 많은 팬들이 주목했습니다. 이현진은 결혼 발표에서 저는 더 이상 제 결혼에 관한 소문을 듣는 것을 참을 수 없습니다 라고 선언하며 기자들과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발언은 그동안 떠돌고 있던 결혼 소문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것으로 기자들 사이에서도 당황스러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그와 미라이의 손을 꼭 잡고 있는 모습을 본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확고함을 느꼈고, 이현진은 결혼에 대한 진지한 의도를 강조하며 소문과 추측이 너무 많아져서 결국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하게 되었다. 저와 미라이의 결혼은 진지하게 생각한 결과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미라이도 저와 현진 씨는 서로 깊은 사랑을 나누며 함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라며 결혼 발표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현진의 발언은 일부 기자들에게 비판을 받았지만 이 두 사람의 결혼이 갖는 상징적인 의미는 매우 큽니다. 이현진과 미라이의 결혼 발표는 그들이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와 함께 팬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의 결혼이 연예계에 미치는 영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회자될 것이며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현진과 미라이가 어떻게 결혼 후에도 각자의 활동을 지속할지, 그리고 팬들과 어떻게 소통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의 결혼이 새로운 장을 여는 시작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